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창원의 어디가 그리고 얼마나 올랐기에 투기과열지구로 바로 지정이 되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2020년 12월 17일 규제 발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지역자료 제공 이벤트는 계속 진행 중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시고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들어가기에 앞서 조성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신규 지정안이랑 규제지역 지정 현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조성 대상 지역이랑 투기과열지구 신규 지정안이 있는데요. 뭐 부산이랑 대구랑 뭐 광주, 울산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 이런 것은 우선 스킵하고 경남, 창원 청산, 그리고 경남의 창원 의창 이걸 중심으로 요것만 한 번 더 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 눈에 발라두셔야지, 자주 눈에 발라야지 기억이 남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눈에 발라두시고요. 오늘은 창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창원의 성산구는 조정 대상 지역이 됐고요. 창원의 의창구는 투기과열지구가 됐어요. 나머지 지역은 조정지역이 아닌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규제 지역 지정 현황을 보면 지금 이 신규 지정안들이 요번에 36곳이 되면서 이전에 됐던 지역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요번에 뉴스를 보니까 이번 규제안까지 발표를 포함을 하면 조정 지역이 총 111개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나와 있네요. 조정 대상 지역이 111개고 투기과열지구는 49개인 걸로 나오네요. 그러면 진짜 거의 전국이 묶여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111개나 되는 조정지역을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하기 전에 내가 보고 있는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인지 투기과열지구 대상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꼼꼼히 확인을 하신 다음에 투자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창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가기 전에 물론 이제 워낙 유명한 지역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혹시나 정확한 위치를 모르고 지역만 듣고 뉴스에서 나오는 내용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좀 위치를 찍고 가자면, 여기 우리가 맨 밑에 남쪽 지금의 부산이 있잖아요. 이 부산 바로 옆에 이제 창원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부산과 창원 사이에 김해라는 지역이 지금 지역명이 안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부산 옆쪽에 위치해 있는 지역이 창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옆에 지도로 넘어올게요. 이거는 카카오맵으로 해서 이제 지도를 잘, 지역명을 잘 보이게 하게끔 하는 지도를 제가 카카오맵으로 갖고 온 거고, 그 옆에는 이제 부동산 지인에서 갖고 온 지도인데, 이 지도의 좋은 점은 이렇게 지역에 대해서 구별로 시세가 시세가 평균 이 동의 평균 이 구의 평균 시세가가 같이 나오면서 이제 분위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분위가 높을수록 가격이 비싸고 좀 좋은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원시는 이쪽쯤에 몰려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사이에 이제 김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창원을 봤을 때 우리가 의창구는 투기과열지구였고 성산구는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었는데 둘 다 5분위에 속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창원의 5분위에 속하는 나름 괜찮은 지역들이 이번에 규제 지역으로 묶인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경남 창원시 멀티차트인데요. 제가 멀티차트를 이제 캡처해서 가져오긴 했는데, 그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서 바로 보면 수치를 바로바로 확인을 가능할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불러와서 그 사이트로 직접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부동산 지인 사이트인데요. 그래서 경남 창원시 멀티차트 이렇게 되면 이렇게 수치가 바로 나와서 이제 지난 시간부터 이렇게 했었는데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때요? 지금 2019년 8월, 9월 이때쯤에 지금 경남 창원이 이 선이 지금 요 선이 시세, 매매 시세 추이선이거든요. 이게 바닥을 찍고 2019년 9월, 10월쯤에 바닥을 찍고 그 이후에 쭉 가격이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기울기가 점점점 가팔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가팔라지는 이 지점 속에서 이걸 나눠서 보면 요 밑에 거래량 이 보이시죠? 이 지금 진하게 들어온 요 선이 거래량 선인데 이 녹색 선, 이 요 청록색 선 있죠? 이 봉우리 3개 보이시죠? 이 봉우리 3개 나오는 게 이제 거래량인데 이제 월평균 거래량에 비해 이제 거래량이 3개가 튀게 돼요. 첫 번째는 2019년 12월에 거래량이 하나 튀고 그 다음에 2020년 6월 그리고 2020년 11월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증가를 하면서 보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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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를 나눠서 기울기가 달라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거래량이 튀는 것과 관련해 가지고 그 이후에 그 시세 추이선이 조금 더 가팔라지고 상승 속도가 더 커졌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 주황 색깔 요 선이 전세 시장 강도인데요. 전세 시장 강도의 바닥점은 2018년 1월 정도였어요. 그리고 매매 시세의 바닥점은 2018년 4월이었는데 그걸 뚫고 시세가 반영되기까지는 한 1년 반 이상이 걸렸죠. 그래서 창원도 그동안 부산의 공급 물량 때문에 힘들어 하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부산과 창원과 김해는 인근에 있으면서 서로 거주민들이 서로 교류가 활발한 지역이라서 부산의 공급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얘네들도 같이 영향을 받아서 이제 가격이 하방 압력을 받아서 계속 하락하다가 그 이후에 이제 가격이 상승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세도 여기 분홍색 선이 전세선인데 전세도 이 기점을 통해서 그 이후로 쫙 올라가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거래량이 튄 이유가 2019년 11월은 어때요? 2019년 중반까지도 다들 좀 대책 때문에 안 좋고 하다가 재작년 2019년 중반기부터 다시 서울 수도권부터 살아나기 시작해서 지방으로 온기가 퍼져서 이제 부산도 활발해지고 그러면서 창원도 같이 좋아진 건데 이때 거래량이 튀면서 시세 가격이 올라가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너무도 유명한 6.17 대책, 710 대책이 있으면서 이때 풍선 효과를 좀 받은 거죠. 얘네도. 그래서 이때 거래량이 팍 튀었고 그 이후에 다시 전세가가 활발하게 지금 8월부터 임대차 3법 통과된 이후로 이제 전세가가 빠르게 올라가죠. 여기도 지금 전세가가 올라가시는 게 보일 거예요. 여기 전세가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제 갭이 줄게 되죠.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줄면서 이제 다시 투자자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10월, 11월 달에 다시 한번 이 거래량이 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원시는 규제 지역에 들어간 것이다 라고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다시 PPT로 돌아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멀티 차트를 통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경남 창원시 거래량을 한번 수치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 어때요? 9월, 11월 달에 저희가 가격이 그 거래량이 튀었었죠. 경남 창원시 2019년 11월에 월평균 거래량이 1238건인데 실제 거래된 양은 11월 달에 2078건으로 거의 1.168% 이상 거래량이 증가를 했죠. 그러니까 1.6배 이상 거래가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얼마나 창원이 많이 거래량가 됐었는지를 한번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도 거래량을 보면 2020년 6월이 그 다음에 거래량이 튀었던 봉우리가 있었던 시기죠. 그래서 원래 월평균 거래량은 993건인데 실제 거래량은 2250건으로 무려 227%나 상승을 한 거죠. 그럼 2.2배, 2.3배에 가깝게 거래량이 많이 된 거고, 거래가 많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월, 11월 이쪽으로 해서 11월 달 걸 보면 월평균 거래량이 1309건인데 이때 실제 요번에 거래된 건 3079건으로 거래량이 무려 235%나 증가를 했고 한 2.3배 정도가 증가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치로만 봐도 아, 2배 이상 거래가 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실거래가 변동률을 통해서 이 변동률이 결국 떨어지면 하락률이고 올라가면 상승률인데 지금 20년 8월부터 12월까지 4개월 동안의 변동률인 상승률을 보는 거예요. 워낙에 이 경남 창원시는 사실 6월부터 해가지고 하는 걸로 보면 더 좋긴 한데 제가 이전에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대부분 다 이 전세가가 올라가기 시작한 이 임대차 3법 이후로 전세가가 올라가기 시작한 이후에 올라가는 그 기간부터 봤기 때문에 같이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보시라고 8월부터 12월 사이에 4개월간의 그 변동률만 우선 볼게요. 그렇게 보면 지금 창원시 같은 경우는 성산구가 12.2% 그리고 의창구가 10.1%로 10%, 12% 정도가 4개월 만에 상승을 했다라고 알 수가 있고요. 이거는 호갱노노에서 가져온 자료인데 이 동그라미가 클수록 상승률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것은 부동산 지인에서 가져온 데이터인데요. 이거는 이제 시장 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쪽 매 쪽에 써 있는 건 매매 시장 강도, 그리고 이쪽은 전세 시장 강도를 나타내는데 얘네들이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어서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애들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럼 상승을 해서 지수가 어느 정도 되냐라고 보면 지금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는데 얘네는 408이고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 성산구는 343으로 매매 시장 강도가 엄청 강한 걸 알 수가 있죠. 보통 시장 강도가 100 정도만 돼도 아, 시장 강도가 세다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전부터 상승을 하고 있었다. 100을 넘어가면 시장 강도가 정말 세고 강하다라고 하는데 지금 성산구랑 의창구는 100보다도 3, 4배 정도 시장 강도가 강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시장 강도가 강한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그러면 창원 부동산의 구별 상승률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이 훨씬 잘 보일 것 같으니까 주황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그래서 창원시의 구별 상승률로 보면 지금 의창구가 어때요? 매매 시세 증감률로 봤을 때 지금 12.8%가 증가했다고 나왔죠. 그리고 성산구는 11.3% 4개월 동안에, 그리고 마산 하포구는 0.9%, 그리고 마산 회원구는 3.6%, 진해구는 7.9%. 생각보다 진해구도 상승률이 높죠. 왜 그럴까요? 얘네는 지리적인 위치상 때문에 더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그 이유가 뭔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별 상승률로 봤을 때는 역시나 의창구가 제일 높고, 그 다음이 성산구, 그 다음에 진해구, 그 다음에 마산 회원구, 그 다음에 마산 하포구 순으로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구별 단지별 상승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포구에서는 가장 많이 상승한 애는 누가일까 라고 했을 때 마산 하포구 해운동에 있는 해운 한백이라는 19평이 가장 많은 상승률이 있었대요. 하포구에서는 그 증감률로 봤을 땐 41.47%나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산 하포구의 월영동의 현대 1차가 21평이 21.89%, 그리고 똑같이 월영동의 SK오션부 33평이 13.26%로 상승률이 높았다. 그래서 마산 하포구는 아까 0.9% 동별 구별 상승률로 봤을 땐 0.9%였는데 단지별로 봤을 때는 해운 한백이 41.47%로 거의 40% 넘게 상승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더 신기한 건 전세율이죠. 전세율이 87.27%로 전세가율이 높은 편에 있기 때문에 얘네가 투자할 때 투자금이 좀 적게 들어서 더 많이 올랐던 경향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여기 현대 1차도 똑같이 전세가율이 91%, 90% 넘게 육박하기 때문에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단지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마산 회원구 단지별 상승률을 한번 볼게요. 회원구에는 양덕동에서 마산 양덕 4차 한일타운 44평이 39.46%가 올랐고요. 그리고 똑같이 양덕동이 메트로시티 1단지 36평이 37.32. 지금 이 마산 회원구에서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양덕동만 오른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3위는 메트로시티 2단지 43평, 4위는 메트로시티 1단지 36평. 그러니까 1단지, 2단지가 평형대만 달리해서 순위를 바꿔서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이쪽 양덕동에서 39%에서 28%까지 10% 차이지만 20대 후반부터 30대 후반, 40대까지 거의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다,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성산구인데요. 조정지역으로 이번에 지정이 된 구인데 얼마나 단지별로 상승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성산구의 사파동의 삼익 아파트가 14평이 78.18%, 무려 70%, 거의 80%에 육박하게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사파동의 삼익 평형대만 달려서 22평이 72.25%. 왜 그럴까요? 요새 재개발이 좀 많이 뜨고 있는데 얘네들도 보면 지금 32년 차라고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재개발이 예상되는 지역이거나 재개발이 이제 기대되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들어간 거죠.
아무래도 절대 가격도 낮고 하니까 상승률이 여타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더 높은 거죠. 왜냐하면 1억 미만인 아파트가 1억을 넘기게 되면 50% 이상 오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 가격이 낮았던 애들은 조금 한변 탄력을 받으면 이렇게 증감률이 확 올라가게 표시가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3위는 성산구 반림동의 현대 2차 아파트 16평, 똑같이 31년 차죠. 그리고 4위 똑같이 현대 2차의 평형대만 달려서 28평. 그래서 지금 성산구에서는 재개발이 상위권의 상위를 모두 차지하고 상승률은 70에서 60%를 60에서 70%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의창구인데요. 얘는 특히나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된 구고 단지별로 상승은 얼마 정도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창구가 사실 투기과열지구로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최근에 신축이 워낙 많았어요. 요새 신축발이 좀 대세이기 때문에 신축발이 워낙 많아가지고 지금 보면 2019년 보이세요? 유니시티, 다들 한 번쯤 창원이라고 하면 유니시티를 안 들어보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1, 2위는 다 의창구 중동에 위치한 유니시티로 형성이 된, 택지지구 형성이 된 창원 중동 유니시티 1단지가 평형대만 달리해서 1, 2위를 차지했고요. 상승률은 60.53%, 56.03%로 50에서 60%에 육박하는 신축발로 올라가는 단지가 1, 2위를 차지했다. 그 다음에는 이제 3, 4위가 모두, 3, 4, 5위가 모두 용호동인데, 용호동의 재개발 단지들이 3, 4, 5위를 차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학이라던가 일동이라던가 이제 일동의 평형대를 달리하는 애들 모두 지금 33년차, 34년차를 맞이하면서 재개발을 기대하고 들어오는 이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54.5%, 54.37%, 51.7% 정도가 이제 상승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진해구고요. 진해구 단지별 상승률을 보면 얘는 조정지역은 아니에요. 그래서 진해구의 경화동이 경화주공 아파트 13평이 75.77%. 지금 비슷하죠. 34년차. 재개발이 기대되는 단지의 작은 평형대 절대가격이 낮은 애가 75점, 이렇게 75% 이상 상승했다. 그리고 풍호동의 풍호주공 14평 30년차, 얘가 68.77%, 똑같이 3위도 풍호주공의 17평, 평형대만 달리하는 거죠. 55.07%. 그 다음에 풍호동의 풍호시영 18평이 42.21%, 29년차. 곧 30년이 되는 애들이죠. 그래서 진해구까지 쭉 봤는데요. 창원은 지금 재개발 위주로 가격이 리드하고 있다. 그리고 신축 위주로 가격이 리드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창원의 지금 특징, 상승의 특징률로 보면 계속 나온 게 재개발이라던가 신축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주로 상승률을 많이 차지했고, 상승률 자체도 지금 절대가격이 낮은 애들이 많이 상승을 이끌어갔기 때문에 거의 50%를 넘어간 애들이 되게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이렇게 상승률을 봤을 때도 상승의 특징을 좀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창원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최근 전세가 상승이 두드러진 곳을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우선 나중에 뭐 추격 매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 집 마련과 가성비를 따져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거 외에도 추격 매수 이렇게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생각해서 추격 매수를 하는 것도 좋지만 그 단지들 이외에도 살펴보시는 것이 좋으시니까 꼭 넓게 임장을 가보시길 추천드리고, 그렇게 넓혀서 이제 단지를 가려고 했을 때 전세가 상승이 두드러지는 곳이라고 하면 실수요가 받쳐주는 곳이니까 그쪽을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조금 유리하고, 현재 전세가 상승이 높은 동과 단지명 리스트, 이래서 전세가율이 높고 전세 상승률이 높았던 단지를 먼저 가보시고, 그 다음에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적은 순, 그러니까 매전개비 차이가 적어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가성비가 높은 단지 리스트를 제가 드릴 테니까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누른 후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의 자료를 글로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